오오오오오오.
도매물도 가실 거죠?
네. 아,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왜 이래? <laughs> 아이고 참말로.
죄송합니다. 당금으로 해야 돼, 당금. 아, 너무 죄송합니다. 둘 중에 한 명이라도 정신을 차려야 된다, 우리. 뭐야, 다 짐 많다, 많아. 저희만 내려요. 아, 예.
잘 다녀오세요.
수고하세요. 아, 너무 좋다. 삼만 원 맞죠, 두 명?
예, 삼만. 네.
아니 씨.
아이, 감사합니다.
어제 잘 물더라고. 오후짬에 딱 내려오면 최고입니다.
네. 아, 테이블이 몇 개 있구나.
쫙 앞쪽에 있지야. 편한 자리로 요 딱 내려줄 테니까.
에이샤샤샤샤. 와. 저기 밑에는 지금 고기들이 엄청 큰 게 있어요. 숭어, 숭어, 여기 숭어. 니 가서 좀 한 마리 잡아올래?
가까이.
잡아올 수 있겠나?
가겠습니다.
가는 척 하지 말고 저 계단 있지 이리 내려가면 된다. 나침반을 켜서 요가 동이네. 요쪽이 동, 서쪽. 요리 치자야 된다는 소리네. 다 했다. 아이고, 선비팀 여러분 어서오세요. 대매물도 들어왔어요. 대매물도. 전갱이도 좀 작고 끝물이지만 오징어 낚시도 좀 하고 잡은 걸로 또 맛있는 것도 먹고. 자, 오늘은 특별히 캔디맛. <laughs> 아, 아 좋다. 야옹 하나. 밥부터 해먹읍시다 우리. 아, 배고파. 요 면이 세 개 끓여질까? <laughs> 최대한 끓여보자. 짜란. 테이블 있으니까 너무 좋다.
간장을 한 숟가락, 설탕 반 숟가락, 굴소스 찔끔, 약간 맵싸가 해줄까?
아, 좋죠.
고추기름, 면 삶은 물을 조금 넣고 이제 스프를 풀었어요. 고기 듬뿍 간짜장. 음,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말문하라. 아홉 시까지 밥 없다. 아유. <laughs>
아, 겁나 맛있어요, 형님.
배가 고플 때 먹으면 뭐든 다 맛있다. 잘 먹었다. 아, 역시 커피는 믹스다. <laughs> 커피 한잔 하고 대충 정리 좀 하고 낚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낚시가 너무 기대돼. <laughs> 가자마자 막 바로 막 바로 바로 할 수 있게. 오케이, 세팅 끝. 자, 이제 낚시를 갑니다. 여러분, 어디 가서 낚시를 할까요? 저기 요트 계류장이 제일 핫하고 빨간색 바지도 괜찮아 보이고 저기 모퉁이 자리 저도 괜찮아 보이고 고민되네, 고민돼. 발 밑에 볼락인 것 같아, 시커먼 거. 저 좀 꼬셔봅시다. 일단 저 돌아다니는 거 뭐 바로 입질 오노. <laughs> 뭐고 이거? 어, <laughs> 전갱이. <laughs> 으아, 던지니까 바로 나오네 이거. <laughs> 쭈빼기. 야, 사람 딱 넘어오니까 볼락 딱 없어지비네. 아, 전갱이 많네. 저녁에 맛있는 거 먹으려면 많이도 필요 없어. <laughs> 난리 났다. 에이, 작다. 가까이에 볼락이나 탐색해 볼게요. 아이, 콩갱이들. 바닥권까지 탐색을 해볼 수가 없어요 지금. 콩갱이 와 난리 났겠네. <laughs> 이 또 전갱이. 아이, 다 콩갱인데. <laughs> 콩갱이. 으아! 와, 얼마치가 날아갈 뻔했노. 지금 전갱이가 얼마나 많냐면 이렇게 몇 번 가면 뭐 그 사이에도 몇 번이나 두두둑 해요. 여기 보세요.
<laughs> 가만있어. 지금 이거 새까맣게 피올랐거든요. 안 먹네. 먹이 활동 안 하네. 야, 형님 채비 한번 물어도. 저 뱅에도미가 진짜 궁금하네. 와, 근데 저건 볼락 맞네. 새까만 거. 저 새까만 큰 게 한 마리 있어. 이 손바닥만한 거. 안 먹어, 나의 채비를. 새끼마. 안해, 안해. 새끼 삐기다. 형님 삐기다. 안해, 안해. 저기 요트장까지 갈 겁니다. 아이고, 멀다 멀어. 오, 이거 신기하네. 안녕하세요. 오, 전기 씨알 좋네. <laughs> 어, 오른쪽으로 꺾자. 아, 우린 독채다. 어, 배가 일로 온다. <laughs> 안녕하세요. 뭐 좀 잡으셨어요? 전갱이 잡으셨어요? 오.
씨알은 괜찮아요.
뭐 안 굶으려면 전갱이 있어야 된다.
잡아놓은 거 이거 들고 가셔도 됩니다.
<laughs> 같이 온 동생이 지금 무늬오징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우리 식사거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전갱이를 잡아보겠습니다. 혹시 깡치면 제가 가서 <laughs> 아, 입질 입질 입질. 지그헤드를 일 점 오 그램 정도로 바꿔볼까? 최대한 바꿔봅시다. 아, 히트 히트 히트. 아, 채비 바꾸니까 물긴 무네요. 에이, 뭐고 꼬치고기다. <laughs> 쭈빼기. 제대로 된 거 좀 잡을 때까지 밥을 못 먹는다. 재료가 없으니까. 맨밥 먹어야 된다. 밥 해가지고 김치랑.
돼지고기 있잖아.
아, 아, 맞네. 끝났지. 고기 안 잡아도 되지. <laughs> 저 메인 식재료 하나도 없는 줄 알았는데 동생이 고기를 챙겨왔다네. 와, 엄지척. 왔다 왔다 왔다. 커져라. 에이씨. <laughs> 안돼. 이런 거 먹으면 안돼. 어, 이건 씨알 된다. 여러분, 이건 씨알 된다. 확실히 된다. 느낌이 다르다. <laughs> 히하. <laughs> 킵 사이즈 나왔다. 이히. 됐다 됐다 됐다. 이 정도면 뭐 씨알 괜찮죠. 확실히 좀 큰 게 손맛이 확 좋네. 힘써라 힘써라. 가만있어. 아, 새끼가 물 많이 튀네. 살짝 던진 다음에 한 삼 미터 정도 깔아앉은 다음에 톡톡 하니까 그냥 바로 퍽 해요. 에이. 물고 있어요, 여러분. 공갱이가 챔질하기 싫어서 안 하고 있어. 어, 그래 그래 괜찮다. <laughs> 어, 안돼. <laughs> 어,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어느 정도 수심층 내려갈 때까지는 입질이 와도 아예 챔질을 안 했어. 지금도 뭐 건딘다. 일단 공행이다 이것도. 오, 되게 어이! <laughs> 킵 되는 사이즈인데. <laughs> 재밌다 재밌다. 오, 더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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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좋다 좋다. <laughs> 야, 우리 반찬거리 벌써 다 됐는데? 차례. 오오오오오오. <laughs> 오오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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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씨알 좋다. 아, 여러분 씨알 좋죠. 저 바닥에 깔아앉아 있다. 와, 씨알 좋다. 오, 오, <laughs> 오. 야, 기름진긴데 빵이야. 왔어요 왔어. 환치다. <laughs> 완전 바닥에서 올라오는데? <laughs> 안주거리 득템. 불린 쌀. 저는 생선 손질을 하러 갈 테니까 혹시 불이 꺼지면 한 개씩 넣으면 된다. 자, 이제 밥이 됐나 보자. 그래도 안 된 것 같은데 종훈아.
아직이에요, 형님.
이제는 밥이 됐겠죠. 차란. 아, 이제 좀 된 것 같다. 저희 아까 짜장면 먹고 지금 밤 열 시거든요. 양파를 일단 밥을 덮을 정도로만 놔놓고. 아, 아. 자, 하나 하나 줄게. 요래가 숟가락에 이래가지고 요래 묻혀가지고 밑에 밥이랑 양파랑 같이 떠서 요렇게. 음, 음, 와, 굉장한데 이거. 와, 밑에 양파랑 밥이랑 그래 다 떠서 회를 간장에 팍 찍어가 다 올린 다음에 와사비 요 위에 딱 이렇게 올리가. 음, 그렇지. 그래가지고. 음,
음.
와, 씹는 맛. 와, 톡톡이 한잔 해야 되겠다.
음.
이슬 톡톡. 또 먹자. 밑에.
와, 미친 맛이다. 와, 음. 와, 진짜 맛있다.
어.
와.
와, 훨씬 낫네.
더 맛있죠? 더 맛있죠?
음. 우리 나름의 매물도 캠핑을 아주 만끽하고 있습니다. 양파는 물에 불리 놨는 게 중요해. 안 그러면 너무 맵거든. 아, 우리 선배팀 여러분들도 이거 맛을 한번 봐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대신 먹겠습니다. 오, 음. 짠. <laughs> 음. 뭐 또 줄고? 아영, 눈 깜빡깜빡 하는 게 있니 지금? 내한테 지금 교감의 표시를 하는 거 맞지? 형님한테 교감의 표시를 했으니까 하나 줄게. 어? 발밑에도 양이가 있어요.
표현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전갱이를 처음 먹어보거든요. 근데 전갱이가 비리다라는 생각이 엄청 많이 생각이 박혀있었어요. 한 입에 딱 들어가자마자 입안에 쫙 퍼지는데 쫄깃쫄깃하면서 기름기가 쫙 퍼지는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선배팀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아요. 자르는 거 대충 자르면 돼. 막 내 자르고 싶은 대로. 매물도에 전갱이 많으니까 찌라시 스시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laughs> 자, 오늘 일정이 이제 다 끝나고 텐트에 들어왔습니다. 열두 시쯤 됐거든요. 푹 자고 일어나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굿모닝입니다, 여러분. 아, 저기를 한번 가보고 싶은데 엄두가 안 나네요.
Nope.
다 아침밥이랑 차려볼게요. 참참참.
지금 유산소
음, 최고의 view 아이가 지금. view 맛집이네. 여러분, 저희가 머물던 곳 깨끗이 정리했습니다. 머문 자리는 유료 캠핑장이든 노지든 방파제든 싹 치워놓고 가는 습관을 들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